그래? 그러면 일단은 얌하로 만들어 놓을게요. 나 너무 잘해버리는 거 아니야? 아니, 아니 생각을 해보니까 워로드도 잘했어, 블레도 잘했어, 홀나도 잘했어, 디트도 너무 잘해버리는 거 아닐까? 낙사 예정이라고? 아유, 전 낙사하지 않습니다. 어? 뭐? <laughs> 잠깐만. 아이, 디트 파티인가요? 잠깐만요. <laughs> 아이, 이, 잠깐만, 어질어질한데. 아니, <laughs> 장술님, 건슬님, 괜찮으세요?
냠.
잠깐, 잠깐, 잠깐. <laughs> 비켜, 비켜. 아니, 어딜 워로드가. <laughs> 건슬, 창술 자연스럽게 칠팔 같대. <laughs> 잠깐, 나, 나 일단 디트 처음이거든? 무서워. 어, 콩콩 소리밖에 안 들려. 아, 진짜 웃긴다. 아, 아, 야, 야, 워로드! 아, 잠깐만. 야, 스킬이 하나도 안 맞아. 어, 야, 나온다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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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만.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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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, 우, 어, 우, 어. <laughs> 와, 개멋있어. 야! 와! 아, 나, 나 왜 백스, 나 왜 백스 탭해! 아. 디트 뭐해? 보여준다며. 연습, 연습하고 싶었는데. 나 없나? 없네. 워로드 강하네. 아니, 어딜 워로드가.
냠.
아, 우리 파푸가 안 던지기로 한 거야? 야, 우리 파푸가 안 던진대. 무의식적으로 던질 것 같아. <laughs> 들어갔어? <laughs> 안, 어, 된다! 어, 야, 된다! 야, 야, 이, 뭐지? 이게 어떻게 된 거지? 와, 뭐야! <laughs> 야, 아, 잠깐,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, 너무. 와, 아야야야야. 아야야야야. 아야야야야야야야. 야, 야, 멋있다. 아, 천재인데? 야, 멋있다. 나 저렇게 해야지. 무슨 스킬이었지? 나도 해봐야지. 아!
냠.
오, 멋있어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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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 시정을 써? 혼자 살겠다고 시정을 써? 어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무조건 시정. 무조건 시정. 혼자 살겠다고 시정을 써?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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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. 어? 야, 이 잡기는 안 당하지. 아이, 뭐. 발탄을 몇 번을 했는데. 나이스! 이게 나지. <laughs> 잘 가라. 잠깐만, 잠깐만, 무서운데? 무서운데? 으, 가자, 가자, 가자. 아야, 나이스. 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너네가 했던 말을 알겠어. 멀리서 보면 희극인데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다. 지금 살짝 비극이거든? 왜 비극인지 알겠어. 얘들아, 디트는 비극이다.